삼일 운동은 부활 운동입니다. 천구백십 년 한일 합방 이후 삼십육 년간 우리나라는 없어졌습니다. 일본이 빼앗아갔지요. 나라만 빼앗아간 것이 아니라 우리 말도 빼앗아갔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 말을 다 없애버리고 일본 말을 사용해야만 했고요. 그리고 우리 이름도 다 없애버리고 일본 이름으로 다 바꿔야만 했고요. 종교도 다 막아버리고요. 그래서 일본의 왕 천황이 신이 되어서 그 천황을 향하여 신사를 만들어 놓고서 날마다 일본을 향하여 그 신사당을 바라보면서 거기서 절을 해야만 합니다. 이러한 신사참배를 거부하는, 거부하는 사람들은 자, 주기철 목사처럼 날카로운 그 모판을 만들어 놓고 맨발로 그 못 위를 걸어가게 합니다. 잔인한 모습으로 죽였지요. 이것도 모자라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한 곳에 모아놓고 불질러 버립니다. 자, 이러한 일제강점기는 우리 민족에게 죽음의 기간입니다. 마치 예수님이 죽으신 후 무덤 속에 들어가신 것처럼 우리 민족이 무덤 속에 들어간 것입니다. 자, 여기서 삼일 운동은 예수님이 무덤 문을 열고 다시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 민족이 모든 백성들이 우리는 자, 이처럼 살아있다, 우리는 죽지 않았다 라는 것을 세계 모든 만방에 알린 그러한 부활의 운동이 삼일 운동입니다. 이러한 삼일 운동은 바로 우리 민족이 다시 살아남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부활로 인해서 오늘의 대한민국 영광스러운 우리의 조국이 바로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우리나라처럼 영광스러운 이러한 자, 부활 운동이 있었듯이 우리 성도들에게도 이러한 부활 운동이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자, 부활 운동이라 말은, 이 말은 바꿔 말하면은 죽었다는 얘기잖아요. 죽은 데서 다시 살아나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여러분, 뭐가 죽었다는 얘기인가요? 죽은 것은 우리의 몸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능성을 묻어둬 버리면은 이것도 죽음인 것입니다. 무슨 죽음이지요? 소망의 죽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안에, 하나님 안에 있는 자는 절대 소망인 것입니다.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그들이 스스로 자력으로 빠져나올 가능성 제로입니다. 자기 힘으로는 거기서 어떻게 빠져나옵니까? 그러나 그들이 오늘 성경의 말씀 하나님 앞에 막 울부짖습니다. 탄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야, 애굽 나라에 마치 융단 폭격을 폭, 이, 부으신 것처럼 하나님이 애굽에 재앙을 쏟아붓습니다. 그러자 애굽의 왕 바로가 아랫발 손을 들고 항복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해방이 이루어집니다. 자, 이처럼 우리 민족도 그렇습니다. 일본의 그 잔인한 압제, 우리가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그처럼 울부짖으면서 우리 선조들이 하나님 앞에 그처럼 기도하면서 대한독립만세 목이 터져라 외치자 하나님이 그 울부짖음을 들으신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이 미국이란 나라를 움직여서 일본의 나가사키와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을 터뜨립니다. 자, 그 팔월 육일과 구일 원자폭탄이 떨어지자 일본은 바로 항복하게 됩니다. 일본이 항복하면서 세계 이 차 대전 전쟁이 끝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도 해방을 맞이하게 되어지지요. 자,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우리나라가 어떤 자력으로 되어진가요? 이스라엘의 자력으로 한 것인가요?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전적으로 이 모든 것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이 이끄신 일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그렇습니다. 나는 알 수 없지만은 내가 예수님 안에 있다면은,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면은 어떤 경우에서도 절대 소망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몸이 불편합니까? 가진 것이 없습니까? 삶이 막혀 있습니까? 하나님 안에서는 길입니다. 하나님은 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자, 이 삼일절은 부활절입니다. 모든 것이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함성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안에서 이러한 소망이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삼일절, 오늘 부활의 이 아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